First thing that uh, I've been talking about is the fan.
아, 진짜?
Oh, it's like the first
자이언트 떡볶이랑 치즈 게티.
와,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그냥 원래 그냥 음, 맛있지?
응.
근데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응.
그래서 우리의 공모전은
유지 잘 가.
잘 가.
빠이빠이.
바이, 다음에 봐.
티비에서 복지 중에서 조금 더 즐거우시라고 어, 제가 본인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생애 첫 그립톡을 샀습니다. 그립톡을 붙이는 김에 케이스도 바꿔야겠어. 음, 괜찮은 것 같아. 와, 씨. 원의 길이가 같은 것이 이등변 삼각형. <laughs> 제발. 아, 풀려. 아.
나오는 그 핵심적인 게 저겁니다. 보이스톡. 보이스톡이 뭐냐, 우리가 카카오톡 통화 최초로 온라인 전용 콘서트 전문 회사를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맛있어, 엄마?
응.
수한무 맛보기와 두루미 간장 간장 맛 약약약약. 어, 진짜 무섭다, 근데.
맞지?
응.
나도 나 손에 땀난다 갑자기.
아, 무서운데? 언니 빨리 안녕해. 진짜 무섭다, 근데.
와 진짜 살려 빨리 가. 아, 저 사람 혼자 타는 거 보니까 아니네.
상황만 제가 안내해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보트가 고속으로 가다 보니까 바닷물 좀 드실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착용.
오, 맛있겠다. 엄마 잘 먹을게.
아, 내가 살려고 했는데 진짜.
아, 진짜 잘생겼다, 야. <laughs> 갑자기 행복해져. 미안.
봐봐, 만지면 무는 거 아니야? 만지고 싶다.
진짜 귀엽다. 대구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아침에 드럼 학원 가야 되거든.
아니 진짜 유노윤호 나 미친 거 아니야?
귀엽긴 귀여운데.
얘는 그냥
이 피자에 파인애플 올라간 거 좋아해? 나도 싫어.
옛날에 파마산 가면 너무 좋아가지고 그 가루만 먹었었는데.
귀엽. 오, 오. 야, 상큼한데 완전?
음, 귀여워.
좀 귀여운데? 잘 가서. 배고파. 언니 밥 먹었어? 안 먹었지. 방금 아까 그 이 연락할 때 일어났어요. 깜짝 놀래가지고. 리, 링 같은 거 채우는 거 있지 않아? 그런 거 안 해, 언니는?
아, 나 지금 이거 지금 이거 하고 있어. 이게 아까 내가
오. 먹자, 먹자.
아, <laughs> 아 여기
더워, 더워. 아, 언니 사진 찍어줄까? 언니 가서 서봐. 진짜? 아, 나 심장 뛰어, 언니.
와, 진짜 어, 어, 뜨거워.
어. 어. 이거 좀 예쁜데? 아, 어떡하지? 근데 언니 이거 진짜 예쁜데? 사? 아, 근데 좀 짧긴 해. 아닌가? 나 좀 더 큰 걸 사고 싶긴 했는데. 아.
이 뭔데? 이 끈 그거 안전벨트야?
안전벨트. 완전 완전 간지나지.
어.
언니 이것도 간지나지 않아?
지렸다. 지렸다.
어, 이것도 간지나는데?
감사합니다.
어떡해. 아, 근데 나 이거 이렇게
나 시계 잘 못하네.
나, 나
이렇게 잡는 척 심장 조그만 가져갈게. 아유, 애기다, 애기.
진짜 귀엽다.
음. 그래도 사 개월 됐다.
진짜요?
음.
꼬미 일로 와봐.
누나 애들하고 놀아라. 이쁜 누나 애들 어이 좋아갖고 난리가 없다.
<laughs> 어떡해. 그거 씹으면 어떡해.
꼬미.
내 프라이탁을 노리는데?
아, 지금 종이봉투 노리.
<laughs> 냄새 맡는 거 봐.
꼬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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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귀엽다.
안녕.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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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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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이거 한 번 좀 봐.
이게 살아있는 거라고? 너무 귀여운데?
잠, 잠잘 때 쳤나 보다.
아, 어떡해.
어, 귀여워.
음, 귀여워.
돌았다.
어떡해. 언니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아, 근데 언니 진짜 사투리 써.
<laughs> 너 방금 진짜 소름 이러고 있긴 블루베리 스무디.
어? 블루베리 이거 자체가 블루베리 스무디. 이렇게.
너도 해봐라.
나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블루베리 스무디. 아, 뭔가 대, 부산 사투리보다 대구 사투리가 좀 더 센 것 같지 않아? 아닌가?
대구, 대구에서 부산이 세다.
응?
근데 내가 딱 들어봤을 때 대구 앞이 세.
누웠어. 엄마 이제 여기 기다리다가 보내고. 미친 거 아니야?
아, 살이 좀 있구나.
잠시만.
오, 뭔가 되게 귀여운 게 많아서.
가자. 그래, 야, 이 비주얼이야. 삽숲이 보이지, 맞지?
그니까.
약간 놀랬다. 맛있겠다.
그렇지 않을까?
응, 꽂아줘.
그러니까 싫어하는 게 없는 거지.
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하는 거지.
음, 맛있다, 근데.
여기도 진짜 이쁘네.
음. 여기 이쁘다, 진짜.
둘 다 화장실이 너무
음, 화장실도 진짜 이쁘네.
진짜 이쁘다. 아니 화장실 구경하고 간 건 처음인데 대리석이 너무 이쁘다.
아, 예. 아, 윤현진 여기서 사진 찍었구만.
아, 아하.
거울에서.
망키.
착각하면 애 되게 짱났지?
망키야. 망키야. 귀엽다 너. 진짜 귀엽다, 그치? <laughs> 꼬리 봐. 아니 그냥 내가 내가 다 게을러서 그렇지 뭐. 귀엽다.
그니까.
우리 용, 나중에 영도상공 올라가자니까?
귀엽네.
그니까. 와.
아, 야, 저기 투썸 플레이스인 거
그러니까. 야, 저기 투썸이 있어. 영아.
어, 저기 까망이도 있다.
뭐 저런지? 한 번씩 지나다니면서 밥을 주는 건가? 근데 얘네 다 주려면 좀 많이 줘야겠는데?
그니까.
엄청 많은
본식을 많이 하기 이거라니? 아, 진짜 귀엽다.
근데 근데 추워.
진짜. 어, 튀김 맛있겠다.
유진아 잘 먹을게.
잘 먹으렴.
잘 먹을게. 순대 한 입.
맛있겠다. 순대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도 순대 너무 먹고 싶어.
뭐야, 양재수 순대를 소금에다 찍어 먹는겨?
소금에도 먹.
야, 우리 작년 오늘 뭐 하고 있었는지 아냐?
나 깜짝 놀랐다. 야.
망원동에 있었다. 셋이서.
작년 딱 오늘이래. 나도
망원동에서 우리 셋이서 그 거울에 이렇게 셋이서 찍은
그러니까.
와, 신기해.
사진.
아, 근데 그게 일 년이라. 야, 진짜
그러니까 시간 너무 빠르다.
나도 얼마 안 된 것 같아.
야, 우리 다 똑같은데 어떻게 일 년이 지났어?
어.
우유 빙수겠지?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제주도에는 거의 다 그렇게 있는 거야.
야, 제주도에서 커서 그런지 애들이 멋있대.
우리 과에 나 제주도에 있는 제주.
아니, 이거 데이식스가 선물해준 치킨이네.
대시가 잘 먹을게.
대시가.
맥주 있는데 맥주 한 잔 할래? 캔 한 개 있다 이거. 음.
엄청 많이 담아놨네. 너 그거 할 적, 요리할 적에도 그런 담는
잘 먹겠습니다.
간 안 해도 되겠나?
응.
백종원이 레시피로 했다? 아주머니가?
이면 가져갈 수 있어요.
뭐?
그냥 치면 바로 가져가는 거예요.
응, 응. 이게 지금 쳤잖아.
네, 쳤잖아요.
치고서.
하나 뽑아요.
응.
아, 아.
어.
이제 제 차례죠?
어.
진짜?
아니.
입금 들어오면 바로 내리는
저기 사장님, 저희 저번처럼 옥탑이랑 거실부터 하면 되죠? 음, 그렇게 하면 되지.
아주 이상해, 이 시장이라는 데가. 맨날 불쌍한 사람.
아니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정말.
조절이 안 돼. 내가 또 놀지 좀 말래.